쿠키런 오븐 브레이크. 넌 저리 가 있어. 어디로 보낼까 얘는? 와일드 카드전 응원 진행 중. 음... 손 안, 어, 필요 없는데 놔야겠다. 여기. 네, 슈크림이 너무 귀여워서 슈크림을 로비에 설정해놨습니다. 메인 스토리는 이제 곧 밀 거고요. 오늘은 와카전이네. 와카전은 알아서 응원하시고. 도장 깨기. 자, 도장 깨기 이 부. 어, 이거는 나중에 할게요. 너 귀찮아. 무튼 오늘은 트로피 경기 사억 점 만들었어요. 디제이. 죽은 디제이도 살려내는 조합. 얘가 원시림에서 사억 점. 원시림 가야겠다. 경기를 한번 뛰어보려고 합니다. 아, 나 과연 잘 되려나? 아, 아무도 안 들어와. 자, 아무도 안 들어와요. 이렇게 하면 들어와요. 옷. 마, 나머지 하나 들어와요. 오케이. 가자! 디제이도 되게 오랜만에 쓰는 것 같아. 그때 커스텀 런에서, 커스텀 런 맞나? 아무튼 디제이 쓰고 사억 점이 나와서, 아, 챔피언스 리그. 사억 점 디제이도 오억 점 나와가지고 한번 경기에서 원시림으로 그냥 써봤더니 사억 점이 그냥 뚫리더라고요. 제가, 제가 처음으로 뚫어본 점수 사억 점. 물론 사억 점은 다른 유튜버 분들에겐 점수가 아주 구린 점수겠지만 저는 높은 점수입니다. 요즘 점수가 육억 시대잖아. 육억 시대. 육억 시대라서 사억이면 굉장히 낮은 점수.
아무튼 그니까 실전에선 디제이 쓰지 마세요. 저만 쓰는 겁니다. 그래도 정 쓰고 싶으시다 쓰세요. 안 쓸 거지만. 더 좋은 쿠키들이 있으니까. 아니 왜 이 위야. 저런 거 뜰 때면 불안해. 저거랑 완전 순위가 정반대거든. 아무튼 그 시즌 육 밸런스 패치 때문에 옛날에 쓰레기 쿠키들이 점점 부활했단 말이야. 예티도 유통기한 지난 쿠키들 막 데리고 오고. 잠깐만 이따가 이거 예티로 한번 갈아서 해볼까? 어떤 게 더 조합이 잘 나오는지 점수가. 네, 이달은 제가 키워놓은 이달 패왕이었던 체스초코. 이번에 또 버프 먹어서 부활했죠. 시나몬은 이제 들어갔고 블루파이도 이제 들어가기 직전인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체스초코를 키웠습니다. 체스초코 귀엽기도 하고. 근데 예티도 들어갔나? 다시 그거 밸런스 패치 수호카드 없어지면서. 아니 또 이 위래.
어, 뭐야, 수업도 없어졌어?
아니 요즘 수호 으아! 점수 안 나오겠다 잘. 몇천 점, 아니 몇백 점. 그래도 최소 사억 점은 찍겠지만 조금 손실 나겠다 저거 때문에. 저거 낙사 고낙으로 칠까? 빌드? 끝변 한 변 할 수 있겠다. 끝변. 붉은 알도 들고 와갖고. 아씨, 엔진 깨졌네. 삼 등. 아, 일 등이야. 봐봐, 저렇게 순위가 완전 정반대되니까. 디제이 끝. 아, 바닥 뛰었으면 됐을 텐데. 바닥을 못 뛰어서 부활하고 나서. 오케이. 대물약 먹었고. 그래도 끝변은 한 번도 못할 것 같아.
아무튼 달리는 거야. 빰, 빰, 빰. 이거 머스터드랑 그거 닥터 와사비 그거 기억에선 보스전 부금 아닌가? 그거 닥터 와사비 부금. 딴, 따다단, 딴, 따단, 딴. 어! 아, 자력 못 먹었다. 뭐 괜찮아. 아니, 삼 등인데 왜 이 등이래? 괜찮아, 뭐 상위권 안에만 들면 돼. 지금 따라잡으러 간다. 삼억 오천만 점. 바로 따라잡으면 되지 뭐. 오케이. 어, 사억 오천이백만 점. 이번엔 이 등으로 끝나겠다. 최초야, 끝변할 수 있, 있겠지? 할 수 있다. 오케이. 뭐야, 최고 점수 찍었어. 뭐야. 그 낙사가 빌... 와, 칠 등에는... 야, 나 잠깐만. 나 방금 전까지 이 등이었는데 사 등이 됐네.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 등이었다가 바로 사 등 되네. 이건, 이건 아니야. 됐고, 슈크림 러버라는 내 부계정에 멘티로 초대해야겠구만. 두 자리 남았습니다. 슈크림 러버.
시원해.
보냈으니까 뭐 걱정은 없고. 그나저나 내 슈크림 레벨은 얼마나 되려나. 귀요미 밀쿠 다들 아시죠? 이제 곧 우정론도 찾아갈 겁니다. 오늘은 아니, 오늘이라는 말은 안 했습니다. 오늘이라는 말을 안 했고, 안 했고가 뭐냐, 안 했고, 이번 주 안에는 찾아갈 수도 있다. 어? 그러니까 기대해주세요. 슈크림 근데 너무 귀여운 것 같지 않냐?
얘가 좋아하는 재료가 그거 아닌가? 아무튼 크림이 몇 렙이야 나? 삼 레벨. 야, 이건 또 뭐야? 왜 X 표시 떠 있는데? 올망졸망 베이비 슈 하나 사서 하나 주지 뭐. 슈크림.
그게 뭐야? 돌망돌망?
슈크림 맛 쿠키. 이거 마법사탕 재료. 제가 귀엽고 생, 귀, 귀엽고는 또 뭐냐고. 귀엽게 생겼죠. 오늘 두 번째, 이제 곧, 아, 이제 저는 이야기 다시 보기 컨텐츠도 올릴 겁니다. 천년나무 유적지의 진실, 이거는 귀찮아서 다 못했어요. 세 개 빼, 세 개는 못해서 이건 안 올릴 거고, 전설의 용을 찾아서 이것도, 뭐 이거는 도장 깨기도 다 이미 다 얻으실 테고, 도장 깨기 거기서 얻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뭐 그건 굳이 보여드릴 필요도 없고, 환상의 열, 연말 대축제하고 시간구출 대작전, 위험한 체스 게임, 그리고 푸딩컵 서커스단 공연은 이거는 이거 빼고는 다 있는데 이게 있어야 연결이 되죠. 그래서 푸딩컵도 못할 것 같고, 어둠 속 별의 제전 할 수 있고, 아 아니구나, 이 부 있어? 그 후, 그 후는 못해요. 아마도 그래서 못 올라갈 것 같고, 어둠의 보금자리 가능. 쿠키 로봇 대전도 못할 것 같은데.
다 못해.
야, 팩트 폭력하지마. 이거는 할 수 있겠다. 용감한 쿠키의 모험 가능. 일 부만 첫 번째 모험만 가능. <laughs> 첫 번째 모험만 가능. 아이 됐고 그냥 스토리 하지 말까? 다른 유튜버들이 다 올려서 내가 할 게 없을 것 같아. 이야기 다시 보기는 됐고 그냥 음악 듣기나 해야겠다. 자, 오늘부터 이제 음악 듣기가 아니, 오늘은 음악 듣기가 없습니다. 나중에 음악 듣기가 곧 찾아갈 테니 기대해주세요. 끝!